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미적분 개념 만들기 .pdf 자료 이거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네, 그 자료에 나오는 함수, 미분, 적분 뭐 이런 핵심 개념들을 좀 어렵지 않게 이야기 듣듯이 알아보는 게 목표예요. 자료 맨 앞에 그 시작 그림 있잖아요. 함수에서 시작해서 미분, 적분으로 이렇게 쭉 이어지는 흐름 보여주는 거요. 그거 보면서 따라가 보죠. 자, 그럼 함수부터 시작해 볼까요? 자료에서 보니까 함수는 동전 넣으면 커피 나오는 그런 자판기 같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입력 x가 들어가면 정해진 규칙 따라서 결과 y가 나오는 규칙 기계다 뭐 이런 거죠. y는 x제곱 같은 예시도 있었고요. 이 규칙이라는 게 참 중요해 보이는데 이게 왜 그렇죠?
네, 바로 그 규칙이라는 게 변화를 이해하는 정말 첫걸음이기 때문입니다. 어떤 시스템이 어떻게 돌아갈지 예측 가능하게 해주는 그런 기본 틀이라고 할 수 있죠. 자판기처럼요. 어떤 걸 넣으면 어떤 게 나온다, 이런 관계요. 이게 있어야 그 다음 단계인 변화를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물론 뭐 자판기 비유가 아주 완벽하다고는 할 수는 없지만 그 입력과 출력 사이에 정해진 관계라는 핵심 아이디어는 잘 보여주죠.
아, 그렇군요. 예측 가능한 규칙, 그래야 변화를 볼 수 있다. 네, 이해됐어요. 그럼 다음 단계 미분, 여기가 이제 슬슬 재밌어지는데요. 자료에서는 자전거 타고 언덕 오르는 비유를 들었더라고요. 특정 순간에 얼마나 가파른가? 그러니까 얼마나 빨리 변하냐, 이걸 재는 거라고요? 그림에 보면 빨간색 접선 있잖아요. 그게 그 순간의 기울기, 변화 속도다 이렇게 설명했고요.
맞습니다. 그 찰나의 변화율, 순간적인 기울기를 딱 잡아내는 거죠. 근데 중요한 건 이게 단순히 뭐 언덕 기울기 계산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운전할 때 속도계 바늘 움직이는 거 보는 거랑 좀 비슷하다고 할까요? 물리에서는 속도, 가속도 구하는 건 기본이고요. 뭐 경제학에서는 생산 효율이 최대가 되는 지점 찾는다거나 요즘엔 인공지능 모델 학습시킬 때도 이 순간 변화율 개념이 아주 핵심적으로 쓰입니다.
와, 생각보다 진짜 훨씬 여기저기 다 쓰이는 거네요. 속도계 비유하니까 확 와닿는데요. 자, 그럼 순간의 변화를 봤으니까 이제 이 변화들이 차곡차곡 쌓이면 어떻게 되나? 그 누적된 결과, 적분으로 넘어가 볼게요. 이것도 자료에서 비유를 들었죠? 물통에 물 붓는 거예요. 얼마나 많이 쌓였는가? 이걸 계산하는 거라고.
네, 적분은 바로 그 누적량을 계산하는 개념입니다. 물통 비유가 아주 적절한데요. 변화하는 양, 예를 들어 물줄기 세기가 시간에 따라 달라질 때 그걸 계속 더해서 총 얼마만큼의 물이 찼는지 알아내는 과정인 거죠. 자료 그림에 파란색으로 칠해진 넓이, 그게 바로 누적된 총량을 시각적으로 보여주는 거고요.
여기서 진짜 재밌는 지점은 아까 말한 그 순간적인 변화율, 즉 미분값들을 쭉 모아서 쌓으면요. 그게 바로 처음부터 끝까지의 총 변화량이 된다는 거예요. 이게 미분과 적분의 아주 놀라운 연결고리죠. 변화율로부터 총량을 알아내는 방법.
아, 그러니까 미분하고 적분이 그냥 반대 개념, 이게 아니라 서로 엄청 깊게 연결되어 있다는 거군요. 그럼 이 모든 걸 합쳐서 맨 처음 봤던 그 시작 그림을 다시 보면 함수라는 기본 규칙이 있고 그 위에서 미분은 순간적인 변화율을 딱 짚어주고 적분은 그 변화가 쌓인 총결과를 보여준다. 아, 이런 흐름이군요.
정확합니다. 뭐랄까 함수가 무대라면 미분은 그 무대 위의 배우의 아주 순간적인 움직임 같은 거고요. 적분은 그 배우가 처음부터 끝까지 이동한 총 거리나 아니면 뭐 차지한 공간의 넓이 같은 거라고 볼 수 있겠네요. 서로 아주 긴밀하게 연결돼서 전체 이야기를 만드는 거죠.
오늘 함수는 규칙기계, 미분은 순간속도 측정기, 적분은 누적 계산기다. 이 핵심 아이디어를 재밌는 비유들로 잘 살펴본 것 같아요. 덕분에 미적분의 큰 그림이 네, 전보다 훨씬 명확해진 느낌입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 한번 던져보고 싶어요. 오늘 우리가 이야기한 이 세 가지 기본 도구 있잖아요. 함수, 미분, 적분. 이것들이 서로 어떻게 더 복잡하게 얽히고 설켜서 우리가 오늘 본 예시들보다 훨씬 더 복잡한 자연현상이나 사회현상들, 예를 들면 뭐 날씨 예측이라던가 금융시장 분석 같은 그런 복잡한 시스템에서는 얘네들이 어떻게 막 조합되고 확장돼서 사용될 수 있을까요? 이 개념들의 더 깊은 상호작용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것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